환수복지란 환수해서 복지하자는 것입니다. 매일 새벽 우리들은 지친 몸을 깨워 출근을 하고 야근과 주말 출근까지 기본으로 하며 하루하루 성실히 살아가지 않는 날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우리의 경제는, 우리의 삶은 우리 노동자들을 착취한 자본가들, 반민주 세력들에 의해 처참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환수복지는 우리 민중을 착취해 부를 쌓은 반민중 재벌들과 반민중 세력들의 자본을 모두 환수해 민중의 돈을 민중에게 돌려주어 복지하자는 것입니다. 우리 민중들은 빚이 없으면 집을 살 수도 빌릴 수도 없지만 우리 민중을 착취해 부를 쌓은 재벌들은 1인당 400채가 넘는 주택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2016년 가계부채가 1,300조에 이르렀지만 모순적으로 당시 기업의 사내 유보금 또한 1,300조에 달했습니다. 환수복지는 노동자들을 착취해 돌아가는 이 기형적인 자본가 중심의 경제 구조를 깨고 노동자 중심의 경제 시스템을 구축하자는 것입니다. 노동자들을 착취해 배를 불린 삼성과 같은 반민중 재벌들의 돈을 모두 환수하고 이명박, 박근혜, 전두환과 같은 권력형 비리범들의 돈을 환수해 우리 민중의 복지가 실현되는 새 사회를 건설하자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 민중의 힘으로 진정한 민주주의를 건설합시다. 투쟁!